네, 안녕하세요. 추억속보름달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한번, 예, 네, 해보게 될 컨텐츠는, 네, 레알 라디오인데요. 어, 네, 이번에도, 네, 뭐, 사연 안 오는 거야 다 익숙하실 거고, <laughs> 네. 네, 어, 봐주시는 분도 얼마 없긴 하지만, 네, 사연 안 오시는 것도 다, 네, 익숙하실, 네, 익숙하실 거고, 네, 그렇긴 하지만, 네, 그러, 네, 사연 안 오시는 건 다 익숙하실 거고, 네, 그 다음에 이번에 제가, 네, 피곤해, 예, 많이 좀, 네, 귀찮아가지고, 네, 카페도 잘, 그, 네이, 그, 네, 네이버 카페도 잘 안 들어가서, 네, 따로 읽을 만한 글도 안, 안 들고, 네, 안 들고 와서, 네, 할 말이 많이 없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 네, 따로 할 게 없어가지고, 네, 이번에, 네, 내일이 빼빼로 데이인과 동시에, 네, 농업인의, 네, 농업인의 날이죠. 네, 그래가지고 한번 농업인의 날, 농업인의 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네, 먼저, 네, 뭐 농업인의 날의 정의 같은 경우는 농업, 농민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고취시키고 농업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법정기념일로 매년 십일월 십일일에 해당한다고 하네요. 네, 근데 법정기념일이네요. 네, 그렇고. 자, 내용을 보면 어디 보자. 어, 네, 이거 다 읽어야 되나요, 이거? 음. 네, 그냥 다 읽을게요. 네. 아, 네, 그 전에 이거, 네, 헤어비치를 심을까 아니면, 어, 네, 이게, 음, 네, 크로타라리아를 심을지 아니면 헤어비치를 심을지가 좀 고민이, 되, 예, 고민이 되는데, 네, 돈도 아껴야 되고, 네, 그래, 그리고 또 지금 체력도 많으니까, 네, 헤어비치 그냥 심겠습니다. 자, 네, 먼저 그 다음에, 네, 뭐, 네, 십일월 십일일이 대충 뭐 농업인의 날이고, 자, 그 다음 내용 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게 좀 많이 길어요. 네. 아, 그리고 출처 같은, 네, 출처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출처는 한국민속대백과사전에서 나왔습니다. 자, 내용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는 예부터 농업국이어서 농사를 중시하는 전통이 발달했다. 왕이 농사를 권장하는 권농의식은 고구려 시대까지, 네, 고구려 시대까지 올라간다. 이규볼 동국이상집 권 삼 권 동명왕편에 의하면 고구려 시조 동명왕이, 동명왕이 현재 만주인 동부여에서 압록강을 건너와 고구려를 건국, 건국할 때 오곡 종자를 가지고 와서, 네, 다섯 가지 곡식을 종자를 가지고 와서 권농의 그 <clears throat> 네, 농사를 권하는 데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기록이 있다고 하네요. 이후에도 권농 관련 기록은 계속해서 나오는데 유독 백제 때부터 권농 유사가 많다고 합니다. 네, 권, 그 농사를 권하는 거에 관련된 이야기. 이것은 백제 지역에는 평야가 많아서 농사가 특히 중요했음을 말해주는데, 말해준다고 하네요. 조선시대에도 왕들이 들, 들에서 권농의식을 행했다는 기록이 나타났고, 나타나고 있고, 일제강점기에 이르러서는 네, 유월 십사일을, 십사일을 농민데이 또는 권농일로 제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이것도 하필이면 네, 일제강점기에 이런 게 또 하나 생겼네요. 네, 하필이면 일제강점기에. 자, 네, 비리치 한 번 더 심어주고, 네, 해방이 되면서 일본인들이 정한 농민대일 폐지 여부를 검토하는 과정에서 권농이 우리나라, 우리나라 고유, 고유의 전통임이 인정되어 일제 잔세를 청, 잔재를 청산한다는 의미에서 농민의 날로 바꾸고 유월 십오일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 후 다시 노-, 모내기 적기일인 유월 일일을 권농을 날로 정하였으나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어민의 날, 권농을 날, 그리고 녹초의 날을 권농을 날로 통합하여 다 오월 넷째 화요일로 지정을 했다고 하네요. 네, 이게 되게 네, 뭐가 많이 바뀌었네요, 이게. 네. 네, 유월 십오일에서 뭐 유월 일일로 바뀌고, 네, 그 다음에 오월 넷째 화요일로 지정을 했다가 지금은 또 십일월 십일일. 네. 엄청 많이 바뀌었네요. 자, 네. 요, 아무튼, 네. 그래가지고 오월 넷째 화요일로 지정을 했다가, 네, 천구백구십육 년에 권농을 날을 폐지하고 십일월 십일일을 농업인의 날로, 농업인을, 업인을 날로 지정을 하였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농업인의 날로 다시 명칭을 변경하였다고 합니다. 네, 농림부가 주관하여, 네, 농림부가 주관, 주관하여서 매월 십일월 십일일이 되면 각종 기념행사를 치른다는데요. 농업과 농촌을 발전에 헌신하는 농업, 농업인을 발굴해서 포상하면서 농민들의 의욕을 고취시키는 행사를 범국민적 차원에서 거행한다고 합니다. 한편 농업인의 날 행사를 통해서 정부와 농업협동조합 같은 기관에서는 어, 디디에이, 에프티에이, <laughs> 어, 어, 근데 경제용어가, 네, 오우야, 이게 경, 오우, 네. 어, 경제용어가, 네, 디디에이나 에프티에이, 쌀 협상을 비롯한 농업 통상협력과 협력과 개방에 대한 압력이 커지는 상황을 극복하고 농업인, 농업을 지속적인 발전 정책도 홍보를 한다고 하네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행사를 통해서 농업의 위상을 지키고 국민들에게 농업의 중요성을 새삼 일깨우고자 하는 의도와 함께 어려운, 어려운 여건 속에서, 네, 어려운 여건 속에서, 속에서도 농업에 종사하는 이들을 긍지와 자부, 자부심을 고취시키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십일월 십일일을 법정 기념일로 제정한 배경은 농업은 흙에서 나서 버-, 흙을 벗 삼아 살아, 살다가 흙으로 돌아간다는 의미에서 흙 토자가 겹친 토월 토일을 상정하였고, 이를 아라비아 숫자로 풀이, 풀었으면 십일월 십일일이 된다는 데서 착안한 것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한 이 시기는 농민들이 한 해 농사를 마치고 쉬어 즐길 수 있는 좋은 시기라는 점도 고려됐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 인접국가 사례라고 해가지고 또 나와 있네요. 어우, 네, 되게 자세하게 잘 적어놨네요. 이거, 여기, 여기가 또. 네, 인접국가에서, 네, 아무튼 뭐 세계 농민의 날은 사월 십칠일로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십칠일에서, 네, 사월 십칠일 브라질에서 토지개혁을 요구하며 시위를 벌이다 경찰들을 발포로 열아홉 명을 농민이 사망한 사건을 계기로 이날을 세계 농민의 날로 정하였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좀 계기가 약간 좋지는 않네요. 농민의 날을 기념일로 정한 나라를, 나라들의 특징은 모두 농업의 역사가 긴 나라로, 러시아에서는 십일월 십일일, 네, 러시아에서는 십월 십일, 그리고 미안, 미얀마에서는 삼월 이일을 농민의 날로 정해놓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의 쪽도 있긴 한데, 음, 이거는 네, 그닥 네, 의는 네, 굳이 표, 네, 저벌 그, 네, 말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한번 농업인의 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근데 이게 십일월 십일일에 무슨 가래떡데이라고 해가지고, 네, 네, 저는 솔직히 네, 빼빼로데이 막 견제하려고 이런 식으로 한 줄 알았는데, 네, 또 이게 다 의미가 있긴 있었네요. 네, 무슨 토월 토일이 아라비아 숫자로 풀었으면 십일월 십일일이 된다는 점에서 착안해서 네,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어, 네, 처음 알았네요, 이것도. 자, 그 다음에 네, 이게 그 시사상식 근처에 빼빼로데이가 있어가지고 한번 봤는데, 어, 네. 어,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어, 네, 빼빼로데이는 네, 그닥, 그닥 좋은 얘기는 붙지는 못하고 있네요. 네, 아무튼 뭐 빼빼로데이에 대해서도 쭉 나오고 있, 있네요. 이것도 한번 읽을까요? 음. 어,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일단 이것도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빼빼로데이에 대한 풍습 같은 경우는 천구백삼십팔 년 롯데제과에서 초코 빼빼로를 처음 출시를 했는데, 영남 지역 소재 여중, 여중생들 사이에서 네, 빼빼로처럼 빼빼하게 되길 바란다라는 의미에서 네, 빼빼로를 주고받는 과정, 네, 주고받는 것이 유행이 되고 있다는 내용으로 해당 지역 신문에 기사화된 것이 시초라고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그래요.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가지고 일단 네. 네, 원래는 날씬하게, 네, 약간 날씬하게 되길 원하는 사람들, 네, 날씬하게 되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좀 많이 퍼졌다고 하네요. 네, 그래가지고 약간 좀, 네, 뭐 십일월 십일일 십일 시 십일 분 십일 초에 맞춰서 빼빼로를 먹어야지 날씬해진다는 뭐 장난스러운, 장난스러운 전제도 붙어가지고 이걸, 예, 이런 걸 계기로 주변 지역으로 퍼졌고, 이를 천구백구십칠 년 롯데제과가 마케팅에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전국적으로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예, 일본 쪽에도 빼빼로랑 비슷한 걸 만드신, 만드는 회사가 있다는데, 네, 이, 뭐, 얘네도 또, 네, 날을 정해가지고, 대, 뭐, 대대적인 행사를 벌이고 있다고 하, 네, 벌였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지, 오늘날 같은 경우는, 네, 롯데제과 마케팅의, 네, 마케팅과 함께 빼빼로데이가 일반인들에게 유행으로 번져가지고, 뭐, 아무튼, 네, 전국적으로 되게 큰 유행이 돼가지고, 네, 그래서 다른 제-, 제과업체에도 비-, 길쭉한 맛, 모양을 과자 제품을 이와 연관하여 마테, 마케팅에 적극 활용하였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특정 회사의 상술이다, 아니면 날씬해, 어, 네, 특정 회사의 상술이다, 그리고 또 만-, 칼로리가 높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좀 문제가 제기된 적도 있다고 하네요.
아, 네, 그 다음에, 예. 야, 아래 깨알같이, 네. 또한 십일월 십일일은 우리 농업 및 농촌의 소중함을 국민에게 알리고 농업인의 긍지와 자부심을 고취하자는 취지에서 천구백구십육 년 제정한 법정 기념일인 농업인의 날인데 빼빼로데이 때문에 그 의미가 묻히진 않았는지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기도 하였다. 농업인의 날은 농민을 흙사, 흙을 벗삼아 흙을 흙과 살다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전통적 농업 철학을 바탕으로 흙토자가 겹치는 십일월 십일일로 지정이 됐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네요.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부, 식품부는 천구백, 예, 천육, 이, 아, 잠깐만, 나, 어, 내, 내가 왜 이렇게 있지? 네, 이천육 년부터, 네, 이천육인데 왜 자꾸 천구백이 나와. 네, 이천육 년부터 농업인의, 농업인의 날로, 흥, 날을 흥보하기 위해 한국인의 전통 주식인 쌀로 가래떡을 나눠 먹는 가래떡을 날 행사를 시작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네요. 네, 일단 농업인의 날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법정 기념일로 제정, 제정이 됐고, 그 다음에 네, 빼빼로데이가 적극적으로 마케팅에 활용된 건 네, 그 천구백구십칠 년이라고 하고 있네요. 네, 근데 뭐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네, 되게 상술이고 뭐 칼로리가 높다 이런 의미, 네, 이런 의미, 네, 이런 것도 약간 문제가 있긴 하지만, 네, 요새 솔직히 뭐 칼로리보다는 네, 뭐 약간 날씬해지길 바란다라는 것뿐이, 날씬해지길 바란다 이런 것보다는 네, 고백하거나 아니면 네, 네, 연인들이 마음을 서로에게 마음을 표시할 때, 네, 그럴 때 자주 쓰는, 네, 잘 자주 쓰는 날이 됐죠. 네, 저는 뭐 해당 사항 없지만, <laughs> 네, 저는 네, 받을 일도 줄 일도 없지만, 자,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되게 뭐 상술이다, 뭐, 뭐 약간 그런 논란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냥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있다는 거에 뭐, 네, 그런 건 즐기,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네, 나름대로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도 뭐, 네, 그래도 내일 십일월 십일일, 네, 농업인의 날, 네, 농업인의 날 요새 또 에프티에이 계속 체결되고, 네, 그러면서 농업인들 모두 다 힘드실 텐데, 네, 다들 힘내시기 바라고요. 네, 레알팜도 좀 병충해 막 버그 생기고 서버 터지고 무슨 뭐 논란되는, 네, 논란되는 일 좀 약간 많지 않게 잘 이제부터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고백을 하시려는 솔로분들, 그리고 네, 이미 여친이 계신 커플분들 모두 다 <clears throat> 모두 다 힘내시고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네, 그러면 아, 맞다. 그리고 아, 이 얘기를 안 했네요. 네, 지금, 어, 제가 해서 될 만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지금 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이 수능이죠. 네, 수험생분들 긴장해서 실수하는 일 없이 그리고 별탈 없이 다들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그러면 네, 그럼 예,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네, 뭐 할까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외로 좀 약간 알차게 보낸 것 같네요. 자, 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